이십삼 년 어, 삼월 고삼 모의고사 삼십 번 계속됩니다. 자, 다음 삼십 번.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글을 이제 해석을 해 나가는데 아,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뭔가 이제 옳지 않은 뭐 어색한 말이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석을. In centuries past, 어, 과거 수백 년, 어, 과거 수백 년간에는 we might learn, 우리는 배웠을 것이다. Much about life, 인생에 대해서 from the wisdom of our elders, 어, 우리의 어, 어른들, 뭐 할머님, 할아버님 다 포함해서 어른들한테 어떤 인생의 어, 지혜를 배웠을 것이다. 어, today, 하지만 the majority of the messages, 우리 메시지의 대부분은 we receive, 우리가 전달받는 about how to live a good life. 자, 우리가 어떻게 어, 좋은 인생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우리가 받는 메시지의 대부분은 come not from Granny's long experience of the world, but from advertising executives hoping to sell us products. 그래서 예전에는 인생의 어떤 인생의 어떤 어, 지혜를, wisdom, 지혜를 어른들한테 배웠지만 요새는 우리가 전달받는 메시지의 대부분 어떻게 참 좋은 삶을 살아야 할지를 어, 그 메시지의 대부분이 그 granny, granny라고 하면 뭐 elders를 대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할머니의 아주 긴 오래된 경험에서 오는 게 아니고 어, 어떻게 어디서 오죠? 어, 광고 회사 뭐 중역들, 이사진들에서 옵니다. 그분들이 어, 그 사람들이 hoping to sell us products, 우리한테 뭔가를 팔려고 어, 바라고 있는, 희망하는 그런 광고 회사 사람들한테서 온다고 합니다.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 뭐 이 할머니 할아버님이 혹은 어른들이 이제 얘기를 해주면 현명하고 좋은 얘기를 해주겠지만 어, 이런 광고주들이 어, 우리한테 뭔가를 팔려고 하는 광고회사 뭐 중역이나 이사들이 팔려고 하는 그런 데서 우리가 정보를 얻는 거니까 세상 어떻게 사, 살아야 될지 굉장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일 번은 experience가 할머니의 experience 경험에서 오는 게 아니라 해서 이건 맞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If we are satisfied, 우리가 만족한다면 with our lives, 이때는 lives가, lives가 아니라 lives라고 life의 어, 복수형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족한다면 우리의 삶에 We will not feel a burning desire. 우리는 느끼지 않을 것이다. 불타는 욕망을. To purchase anything. 아무것도 사려는 불타는 뭐 아무것이나라도 아무것이라도 사려는 불타는 욕망을 느끼지 않을 것이다. 사고 싶지가 않다는 거예요. And then 그러면 the economy may collapse. 경제가 무너지겠죠. 경제가 collapse는 뭐 빌딩이나 뭐 건물이 이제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But 하지만 if we are unsatisfied, 우리가 어, 만족하지 않는다면 and any of the products, 어떤 형태의 어떤 뭐 물건이라도 우리가 우리가 사는 we buy 관계대명사 목적이 생겨 목적격이 생략됐죠. 우리가 사는 어떤 어, 제품이 물건이 actually delivers, 실제로 갖다 준다고 합니다. 배달하다. The promised, 약속된 lasting 어, fulfillment, 지속되는 만족감, 충족감을 실제로 어떤 제품이 우리가 어, 사는데 그 제품이 실제로 우리가 좀 지속되는 만족감, 만족감, 여기서 지속되는이 중요합니다. 지속되는 뭐 충족감, 만족, 그게 약속이 되어진 거죠. 그런 걸 어, 가져다 준다면 subsequent, subsequent는 뭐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라도 해석이 되고 결과적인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형용사로서 따라오는 어, 나, 나중에 따라오는. 자, 그러면 subsequent sales, 나중에 어, 나, 따라오는 후에 있을 판매는 어, sales figures, 이, 이 figure는 숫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뜻인데 뜻이 있는데요. 여기는 숫자입니다. 어, sales figures, 그러니까 판매량은 may like, uh, likewise 어, 감소된다는 거겠죠. 어, 이게 rise가 아니라 뭐 이렇게 떠오르는 거의 반대말은 뭐 감소된다, 뭐 decrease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만족하다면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만족하고 그러면 뭔가를 살 이유가 없어요. 뭐 이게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경제는 무너지고 하지만 실제로도 우리가 뭐 사가지고 뭐 사가지고 어, 만족하는데 그게 또 lasting 어, 뭐 상당히 지속되는 거죠. 그러면 또 그 나중에 어, 판매가 또 감소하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이 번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한번 가보겠습니다. We exist, 우리가 존재를 하는데 in a fog of messaging designed explicitly to influence our behavior. 우리가 살고 있는데 안개 속에 살고 있습니다. 자, messaging은 뭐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근데 그 messaging이 designed 어, 뭐 이렇게 계획이 된 거죠. Explicitly. 이거는 아주 분명하게 to influence our behavior. 우리의 행동을 영향을 끼치려고 분명히 아주 드러내놓고 디자인되어진 그렇게 계획되어진 어떤 어, messaging 하면 광고가 되겠죠. 그 안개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We exist, 존재하다. Not surprisingly. 자, 이 광고 회사를 말하는 겁니다. Not surprisingly.
놀랍지 않게도, 놀랄 것도 없이 our behavior often shifts in precisely the manner intended. 놀랍지도 않게 우리가 광고를 계속 봤는데요. 우리의 행동, 행동이 어, 흔히 변하는 겁니다. shift는 옮기다, 변하다. In precisely 아주 분명, 아주 정확하게 그 manner, 그 방식으로 의도된 방식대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행동들이 어, 하고 있는 거죠. 뭔가 이제 계속 소모를 하고 있고 뭔가를 계속 어, 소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If you can be made to feel sufficiently inferior due to your yellowed teeth, 만약에 여러분이, 당신이 어, 그렇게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느끼는 거가 되어질 수 있어요. 느껴질 수 있어요. Sufficiently, 충분히, 충분히 inferior. 자, 이거 좀 말이 이상하긴 하지만 영어는 그렇게 씁니다. 어, 충분히 inferior 하면은 열등감이 있는 거거든요. 충분히 열등감이 있도록 느껴진다면 due to your yellowed teeth, 노란 이빨이 약간 노래진 노래진 어, due to는 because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because of 이런 식으로 너의 노래진 어, 이 때문에 이 때문에 어, 충분히 열등감을 느낀다면, 그렇게 만들어졌다면 perhaps 아마도, 자, 열등감이 느꼈다는 건 만족하지가 못하다는 거죠. 아마도 you will rush to the pharmacy. 어, 바로 약국으로 갈 겁니다. To purchase whitening stri- 어, strips. 자, purchase는 사는 거고 살려고요. Whitening strips. 자, whitening 하면은 하얗게 만드는 건데요. strip 하면은 뭐 벗겨내다, 동사로 벗겨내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벗겨내는 도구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치약부터 시작해서 뭐 각종, 각종 약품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의도된 게 이제 맞는 말이고요. 의도된 대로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어, 사 번에 어, the lack of any research 어, whatsoever correlating tooth shade with the life satisfaction is never mentioned. 어, 사실은 따지고 보면 부족하다는 거죠. 없다는 거죠. 없는 건데 연구 자료가 없습니다. 어, 어떤 식으로라도 whatsoever. Correlating 하면 연, 관계가 있는 그 tooth shade하고 누런이나 이런 거하고 with the life satisfaction 인생, 인생의 만족감이 절대로 언급이 된 적이 없어요. 어떤 연구나 과학적인 뭐 연구나 조사가 없었음에도 그냥 광고가 어, 자꾸 이제 이가 하얗다라고 좋다고 이제 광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약간 자기 이가 노란 거, 어, 노란 거에 대해서 약간 누르, 누르스름한 그런 이에 대해서 어, 어떤 인생의 만족감이나 이런 뭐 어떤 과학적인 뭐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약국에 가가지고 어, 이렇게 뭐 이를 하얗게 만드는 그런 뭐 도구들이나 뭐 약품들을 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사 번이 lack이 맞고요. 어, 정답은 이 번 나왔으니까요. 자, having been told. 자, 먼저 언급을, 얘기를 들었죠. one hundred times a day. 하루에 백 번씩 듣는 겁니다. How to be happy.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를 한 수백 번, 수백, 수백 번씩 들은 겁니다. We spend much of, uh, much of our lives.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보내는 겁니다. Buying the necessary uh, uh, accoutrements. Accoutrement 하면 뭐 말이 어려, 어려운데요. 여기 accoutrement 라고 어, 그 여기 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필요용품, 어, 어떤 뭐 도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자, 뭐 마지막 어, you know, 마지막 도 한번 보면요. And feeling disappointed. 그리고 실망이 어, 되어진 겁니다. Buying the necessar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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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feeling disappointed. 그리고 이제 실망을 느끼는 거죠. 어, not to discover life satisfaction inside the packaging. 어, 그러면 이제 실망이 됐는데 어, 우리가 발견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인생의 만족감을. 그 inside packaging 하면 우리가 사는 어떤 도구들이죠. 뭐 도구들이라기보다도 여기 accoutrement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우리가 우리가 어, 사는 모든 제품들이죠. 그 제품의 이제 packaging, 그 뭐 포장 안에 있는 그 제품들, 그 제품들 안에 어떤 우리가 어, 인생에 대한 어떤 만족감을 찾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dis, 어, disappointed, 실망되는 그런 느낌을 어, 가지고 있는 거죠. 제 그렇게 실망을 하면서 혹은 어, 그 물건을 사면서 실망하면서 우리가 우리 생의 생을 뭐 많은 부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끝에가 조금 어려웠는데요. 어, 이래서 정답은 어, 이 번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